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아까 이제 테브닌 정리하다가 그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영상이 좀 끊겼습니다. 계속 이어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 회로를 해석할 때 이제 1단계는 이제 RTH를 이제 구하는 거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 RTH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원을 다 off해야 되는데, 그래 전압원을 off하면 쇼트가 되고 전류원을 off하면 이제 오픈이 된다. 그래서 저항만 이렇게 남은 회로를 우리가 구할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RTH를 4옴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압원, 그러니까 VTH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그 요 회로 상태에서 이제 노드 해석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메쉬 해석을 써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고 싶은 것은 이제 VTH이기 때문에 VTH 노드를 놓고 이제 KCL을 이제 적용하면은 메쉬 해석을 통해서 이제 VTH를 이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I1, I2를 루프를 이렇게 이제 구해가지고 정리를 하면은 메쉬 해석을 통해서 30V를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드 해석을 통해서 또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이제 노드 해석을 통해서 VTH를 정해놓고, 그 다음에 4옴으로부터 오는 전류, 그 다음에 2A 소스로부터 오는 전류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서도 30V가 나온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그 테브닌 이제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 요 회로가 이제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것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그 이제 저기 다른 책을 보면은 여기 좀 설명이 아주 좀 정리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일단 그 테브닌 정리는 이제 이게 우리가 모르는 어떤 미지의 해석의 미지의 회로에 대해 가지고 지금 여기는 A와 F를 기준으로 이제 그 테브닌 정리와 테브닌 이제 전압과 이제 테브닌 전압을 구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그걸 구하는 이제 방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테브닌 이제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 테브닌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 로드를 off합니다. 로드를 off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흘렀을 때 이제 여기서 바라보는 전류를 구하면은 이제 10을 이제 1K와 4K 우리 전압 분배 법칙 하면 여기 이제 8V가 나오게 되는 거죠. 8V. 그래서 VTH는 8V가 나왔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다음에 그 RTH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전원을 이제 off를 해야 합니다. 전원을 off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전압 소스원은 쇼트가 됩니다. 쇼트가 되면 요 두 개 이제 병렬 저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병렬 저항을 이제 이렇게 구하면은 이제 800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제 요 회로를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전압은 테브닌 이제 전압은 8V, 저항은 이제 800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배터리가 이게 한 개만 사실 이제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개 이제 그 전원이 이제 있는 회로를 이렇게 단순했을 때 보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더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하고 이제 여기 이 책에 설명이 잘 되어 있는 게 이제 노튼 정리를 이제 같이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튼 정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그 테브닌 저항을 구하는 것은 이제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제 그 노튼 이제 해석은 뭐냐면은 이제 그 전압원이 있을 때 이제 그 얘를 이제 로드를 오픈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테브닌 이제 그 등가 저항은 로드를 오픈해 가지고 전압을 구한 것이라고 이제 보면은, 노튼의 정리는 이제 부하를, 일단 부하는 일단 우리가 이제 안 쓰는 거니까 얘를 이제 테브닌 정리에서는 오픈을 해가지고 전압을 구한 것이고, 노튼이 생각에서는 얘를 이제 일단 부하를 일단 쇼트를 시켜보자. 쇼트를 시켜가지고 흐르는 전류를 한번 이제 구해도 똑같은 이제 방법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전류 이제 로드를 쇼트 시켜가지고 얘를 이제 전류원으로 이제 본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제 전류가 요렇게 이제 흐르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저항을 이제 구하는 것은 이제 테브닌, 그러니까 이 전압 소스원, 그러니까 어차피 전류 소스원이 있으려고 그러면 전압원도 있어야 되니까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류 소스, 전압 소스원을 쇼트를 시켜가지고 이제 저항을 이제 800을 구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걔를 이제 여기 이제 병렬로 이제 두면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테브닌 이제 등가는 전압원을 이제 쇼트를 시켜가지고, 전압원으로 이제 그 이제 부하에 걸리는 이제 전압을 구한 다음에, 부하에서 보는 전압을 구한 다음에 그 테브닌 등가 저항을 직렬로 연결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노턴은 이제 부하를 쇼트 시켜가지고 전류를 구한 다음에 이제 그 테브닌 이제 그 등가 저항과 병렬로 해가지고 전류원으로 이제 표시를 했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결국에 이제 그 노턴 정리와 테브닌 정리는 결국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회로 해석을 할 때 대부분 이제 그 테브닌 정리를 많이 쓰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 우리가 이제 딱 보면은 이제 그 테브닌 이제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전원을 이제 쇼트를 시켜가지고 테브닌 등가 저항을 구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6V 쇼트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300옴 이렇게 이제 병렬로 하게 되면은 이제 세 개 병렬이니까 100옴 되겠죠, 이제. 그래서 요 100옴, 요 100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걸리는 전압은 여기 이제 150옴, 300옴 하면은 이제 그 6V가 이제 그 3분의 1로 나눠지겠죠. 그러면 여기 2V 걸릴 겁니다. 그래서 2V. 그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이걸로 하면은 2V, 그 다음에 이제 저기 100옴 이제 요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노턴 전류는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쇼트를 했을 때 이제 흐르는 이제 전류가 되겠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회로를 통해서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요 회로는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들이 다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경우도 보면은 일단은 이제 그 전원을 쇼트하게 되면은 이제 이거 병렬, 요거 병렬, 그 다음에 직렬 플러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RTH는 이제 300옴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그 걸리는 이제 저 전압을 구하면은 이제 9V 아니고 6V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쇼트 시켜서 전류를 구하면은 0.2 암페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 회로 같은 경우는 이제 VTH는 6V가 되고, 그 다음에 RTH는 300옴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류 소스는 이제 그 요 이제 테브닌이나 노턴이나 이제 그 저항은 이제 그 테브닌 이제 등가 저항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직렬로 놓냐 병렬로 놓냐 그 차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 회로 같은 경우는 테브닌 저항은 똑같으니까 이제 300옴 그대로 두고 전류는 이제 0.02 암페어니까 0.02 암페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요거 전에 한번 뭐 이제 테브닌 등가 이제 회로 이 책으로 공부하면서 이제 한번 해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쪽에 이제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요 두 개 이제 저기 얘를 쇼트 해가지고 테브닌 이제 등가 저항을 구했고, 그 다음에 이 전압을 구하니까 2.5V가 됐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이제 더할 수 있으니까 방향이 서로 이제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서로 빼지겠죠, 이제. 그러면은 1V가 되고, 요 두 개 합하면은 이제 1.5K 되고, 그래서 이제 요 회로는 요렇게 되더라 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그 저기 예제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턴의 정리가 이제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노턴의 정리는 이제 두 개의 단자에 있는 선형회로는 그 다음 전류 IN과 그 다음에 저항 RN 병렬 연결로 대체할 수 있다. 이제 병렬로 대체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RN은 이제 요게 이제 RTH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요 저기 보면은 그 일단 테브닌 정리와 노턴 정리는 이제 이 책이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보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테브닌 정리와 노턴의 정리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테브닌 정리와 노턴 정리가 이제 그 동일하다는 것을 여기 이제 좀 이게 증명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별도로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정리를 하자면 이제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이 우리가 이제 전원 변환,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노턴 정리와 테브닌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게 그 이제 전원 변환, 그러니까 전압원을 전류원으로 변환하고 전류원을 전압원으로 변환하는 이제 이런 걸 노턴 정리와 테브닌 정리와 노턴 정리로 해서 이제 이게 증명이 됐다. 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오늘은 이제 그 중간에 좀 이제 영상이 끊기긴 했는데 그 테브닌 정리와 노턴 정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